안녕하세요, 유튜브 삐라입니다. 오늘의 스킨 리뷰 바로 핑크메르시 신규 자선 스킨입니다. 왜 자선이냐 하면은 이제 5월 9일부터 5월 21일까지 핑크 메르시를 이제 16,000원에 팝니다. 판매 금액 전액을 유방암 연구재단에 기부를 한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이거는 뭐 퀄도 나쁘지 않아. 근데 겸사겸사 우리가 기부도 할 수 있고 해서 좋은 데 쓴다니까 뭐 그렇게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당연히. 네. 5월 21일까지 한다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시면 되고, 이제 본격적인 스킨 리뷰를 한번 해보죠. 메르시 보시면은 핑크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둘러보실게요. 약간 송하나 같기도 하죠. 뭔가 구성이. 네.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바로 샀습니다. 그냥 신나가지고 경쟁전 또 벌써 10판 돌렸어요. 이거 끼고 핑크 메르시 막 자랑하면서. 네. 그 다음에 무기를 한번 볼게요. 기본은 이렇게 핑크 지팡이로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딱총을 보면은 이렇게 황금 무기도 궁금하시겠죠? 황금 무기 있거든요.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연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존이랑 다르게 뭔가 뾰로롱 소리 들립니다. 잘 뭐 들어보세요. 들리죠? 혹시나 못 들으실까봐 제가 조용히 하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뭐 다른 것들은 뭐 없습니다. 네, 보시면 그 다음 이제 실제로 한번 볼게요. 훈련장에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뾰로롱 소리가 많이 나요. 네. <coughs> 보시면은 일단은 첫 번째 특징이 딱총 색깔이 바뀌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펙트 효과가. 네. 뭐 보시면은 좀 이런 데서 봐야겠죠. 보시면은 분홍 색깔 나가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되고 힐을 부활 소리도 뾰로롱 들어보세요. 이렇게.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메르시가 우리 아군 대상에게 힐을 이제 꼽았을 때 체력이 다 찼을 때 이제 소리가 나거든요. 그 소리도 납니다. 이제 띵띵띵띵띵 들리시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들리시죠? 네. 자, 그 다음 특징은 바로 궁극기입니다. 궁극기 할 때 소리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조용히 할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막 사고 싶지 않나요? 저는 진짜 이거 보자마자 바로 샀거든요. 물론 유튜브 <laughs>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네. 컬을 보시면은 이렇게 날개도 보시면은 약간 핑크에서 살구 색깔 가깝게 이렇게 납니다. 네. 뭐 특징 알아봤습니다. 이제 힐을 꼽았을 때 만피가 됐을 때 효과음이 바뀌는 것, 그리고 딱총 이펙트가 바뀌는 것, 또 부활할 때 소리, 궁 쓸 때 또 소리 바뀌는 것.
전투는 계속됩니다.
네. 여튼 여기까지가 이제 메르시 신규 스킨 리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즐게 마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눌렀어? 꾹!